내 마음 두드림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감기에 걸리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다들 몸은 괜찮으신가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 마음 두드림 5회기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은 내 마음 두드림 워크북을 함께 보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념을 통해서 나의 생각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동적 사고들을 하나로 모으면 내가 믿고 있는 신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만 이 신념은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자주 떠올리는 자동적 사고들을 통해서 핵심 신념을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핵심 신념을 찾기 위해서 1단계로 사고 모으기, 2단계로 의미 찾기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5회기, 핵심 신념이 가진 비합리성 확인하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첫 번째로 핵심 신념을 파악하는 3단계 과정을 인지한다. 두 번째로 나의 신념이 가진 비합리성을 알아본다 입니다. 오늘 내용을 하기 전 지난 시간 핵심 신념 찾기 1단계와 2단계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핵심 신념 찾기 첫 번째 단계는 사고 모으기였습니다. 이 사고 모으기 단계를 통해서 부정적 상황, 사건을 보고 만약 나에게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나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자동적 사고를 파악합니다. 그런 다음 2단계 의미 찾기입니다. 파악된 자동적 사고를 바탕으로 나에게 주는 의미를 찾아봅니다. 앞서 1, 2단계를 통해서 자동적 사고들이 나에게 주는 의미를 찾아봤다면 이제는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자동적 사고들의 의미를 찾는 작업을 통해서 차츰 자동적 사고가 가지는 신념에 가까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러 자동적 사고에서 공통된 믿음 혹은 신념이 도출된다면 핵심 신념으로 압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워크북 10에서 11페이지에 적은 자동적 사고들을 보면서 자동적 사고들을 하나의 문장으로 합친다는 느낌으로 자신의 핵심 신념을 찾아서 적어보는 시간 잠시 가지겠습니다.
다 적어보셨나요? 핵심 신념으로부터 자동적 사고가 유출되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각자 자신이 적은 핵심 신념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전 작성한 자신의 핵심 신념을 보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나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핵심 신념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과 감정을 하도록 한다면 합리적인 핵심 신념이 될 수 있겠지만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과 감정, 결과를 야기한다면 비합리적인 핵심 신념이 될 수 있겠죠. 다음으로 핵심 신념을 평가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신념을 평가하는 첫 번째 방법은 논박하기입니다. 논박하기는 핵심 신념에 대한 논리적 근거를 찾는 방법으로 나의 핵심 신념이 사실이라는 근거와 사실이 아니라는 근거를 각각 찾아서 서로 비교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서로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핵심 신념의 비합리성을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워크북 12페이지를 통해서 논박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작성해 보셨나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핵심 신념을 믿는 것이 나 자신에게 어떤 이익을 주나요? 혹은 손해를 주고 있다면 어떤 손해를 주고 있나요? 확실하게 이걸 계산해 보면 비합리성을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손해와 이익 계산해 보기입니다. 이 손익 계산하기는 핵심 신념을 고수하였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과 손해를 서로 비교해 봅니다. 그리고 비교했을 때 나에게 도움이 되는 점의 경우 항목당 더하기 1점, 그리고 나에게 손해가 되는 점의 경우 항목당 빼기 1점으로 계산해서 총점을 산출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 방법도 워크북 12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드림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5회기 참여 소감 및 질문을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워크북 11에서 12페이지를 작성하신 다음 사진을 찍어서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워크북 사진을 구글 설문지로 보내실 수 없는 경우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